푹 찍어 먹어도 맛있고 김장김치에 돌돌 말아도 맛있고, 예, 본연의 맛, 예, 즐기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자, 그래도 이 햇생굴을 이용해서 요리로 또 활용돼서 어떤 맛을 낼까 또 궁금하거든요. 어떤 요리입니까 오늘?
네, 오늘은 제철을 맞아서 이 살이 탱탱하게 오른 햇생굴을 활용해서요, 시원한 햇생굴 백짬뽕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재료부터 살펴보실게요. 네, 신선한 햇생굴을 준비해 주시고요. 어우러지는 해산물과 짬뽕에 들어갈 수 있는 갖가지 채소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면을 준비해 주시면 준비 완료입니다. 그리고 그냥 물을 사용하셔도 되는데요. 오늘 진한 육수를 내기 위해서 저는 사골 국물을 준비했습니다. 네, 먼저 짬뽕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재료를 손질해 보겠습니다. 이 청경채와 배추 같은 거는요, 먹기 좋은 크기로 슬라이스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짬뽕에 이 매콤한 향을 내줄 텐데요. 고추는 이렇게 송송 썰어주시고요. 대파와 마늘 같은 경우도 있으시다면 송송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
자, 지금 매운맛을 내기 위해서 뭐 고추나 마늘을 지금 다지고 계신데, 사실 이제 짬뽕하면 이 빨간 육수 아니겠습니까? 근데 오늘 백짬뽕을 이렇게 요리로, 예, 준비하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. 오늘 백짬뽕을 선택한 이유가요. 이 매콤한 짬뽕을 선택하면 되면요, 이 향이 이 굴의 특유의 향을 죽여버려가지고요. 오늘 깔끔하게 백짬뽕을 준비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백짬뽕이 일단 굴이 들어가게 되면 궁합이 훨씬 잘 맞다 이런 말씀이시네요.
네, 더 개운한 맛을 내게 됩니다. 네, 채소를 한 입 크기로 준비하셨다면요, 이제 생면을 한번 삶아볼게요. 소금을 조금 넣어서 데쳐주시면 됩니다. 잘 삶아진 칼국수면을 그릇에 담아주세요.
자, 이 면은 잘 익었는지 일단 맛을 봐야 되거든요. 잠깐만, 이거 안 익었어. 강사님 아직 안 익었어 이거.
아, 꼬들면 좋아하시는 줄 알고. <laughs> 이제 해산물을 데쳐줄 차례인데요. 전 오늘 굴과 조갯살, 오징어, 그리고 새우까지 준비했으니까 한번 데쳐보겠습니다. 네, 모든 재료 준비가 끝났다면요, 이제 본격적으로 짬뽕을 만들어 볼 텐데요. 팬에 기름을 두르신 후에 고기를 볶고 채소와 해물을 볶은 후에 육수를 부어서 이제 끓여주시면 완성입니다.
자, 먼저 이 백짬뽕 자체가 굉장히 좀 시원하면서 담백하고 개운합니다. 근데 거기다가 오늘의 주인공이죠. 이 햇생굴이 딱 들어가다 보니까 바다의 향이 딱 물씬 느껴지면서 그 굴의 그 탱글탱글함, 그리고 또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고요. 야, 진짜 이 백짬뽕에는요, 지금 이맘때 꼭 맛있는 이 생굴이 들어가야지 최고의 백짬뽕인 것 같습니다. 진짜 맛있었어요. 네, 오늘은 통영의 청정바다에서 자란 햇생굴을 활용해서 시원하고 담백하고 국물 맛이 일품인 햇생굴 백짬뽕을 만들어봤습니다. 입속 가득 바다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 것 같습니다. 이 추운 날씨에 백짬뽕 한 그릇이면 정말 든든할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도 맛있는 레시피 기억해 두셨다가 가정에서 꼭 한번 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
네, 신선한 우리 밥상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이 다음 주도 이 신선한 식재료로 여러분들 안방까지 <laughs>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선한 우리 밥상 다음 주에 만나요.